고함량 레티놀 아닌 고함량 레티날 꼭 확인하고 사용하세요. 이제는 레티날로 고함량 비타민 A 계열 입문 가능해요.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레티놀과 레티날은 달라요. 레티놀 제품은 관리 안 한 게 아니라 자극 위험 때문에 차마 못했거든요. 저처럼 예민한 피부는 위험성이 높은 레티놀을 사용하면 피부에 더 자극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레티놀 원료보다 약 77배 비싸고 순하고 더 효과 좋은 레티날 제품으로 관리해줘요. 색소와 향이 첨가되지 않았고 이 노란빛 제형은 레티날 본연의 색상이에요. 레티놀이 피부에 작용하기 과정까지는 레티놀, 레티날, 레티노익산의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요. 레티놀 성분은 성분을 잘 흡수하기 위해 피부가 직접 일하여 레티날, 레티노익산까지 변화를 만들어야 하기에 피부에 부담을 주어 자극 반응, 트러블 가능성이 높아요. 하이케어 비타에이 크림의 레티날은 피부가 굳이 일하지 않아도 성분을 쉽게 흡수하므로 피부에 부담이 적어요. 그래서 동일 함량 레티놀 대비 자극 위험이 적고 효과가 더 우수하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해요. 사용하기 전에 칙칙한 피부톤이 고민이었어요. 잔주름도 있고 생기 없던 사용 전 모습이에요. 꾸준히 사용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피부톤이 밝아진 게 느껴졌고 목 부분까지도 같이 발라주니 전체적으로 피부가 다 좋아 보이더라고요. 나이트 케어로 소량만 자기 전에 발라주세요. 미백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도 최고 함량인 5%가 들어있어요. 미백부터 주름까지 모두 관리해주는 제품이라니 만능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는데 모공 축소까지 도와준다니 다른 제품 여러 개 쓸 필요 없죠. 하루하루 예뻐지는 피부결 보면서 더 꾸준히 사용해줬던 것 같아요. 사용해보니 저는 잡티나 주름 고민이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해요. 고민이었던 눈가 부분에 주로 발라줬더니 확실히 만족스럽거든요. 제가 진짜 꾸준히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랑 같은 고민이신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해요. 그리고 이 제품이 진짜 똑똑한 게 리포솜 레티날로 피부 끝까지 유효 성분을 전달해주기까지 해요.
제가 요 며칠 동안 비타에이크림을 발라봤는데요. 이게 왜 피부과 입점 판매 브랜드인지 알겠더라고요. 진짜 눈에 띄게 피부가 확 밝아져서 이거 꾸준히 사용해주길 잘했다라는 생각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레티놀 말고 레티날 얼굴에 꼭 한번 발라보세요. 이 제품은 전문가들도 신뢰하는 만큼 임상시험으로 검증된 2주 개선 효과까지 있어요. 눈가 주름 개선과 모공 축소와 색소 침착 개선까지 효과를 준다고 하니 진짜 만능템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저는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0.00 무자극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저도 사용하는 내내 트러블 없이 관리해줬어요. 여러분도 저 같은 피부 고민 있으신 분들 제가 꾸준히 사용하는 동안 피부 변화 보셨죠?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예쁜 피부 관리해보세요.